앞으로 다시 올 팬데믹 상황을 대비해서 학급당 학생 수를 이십 명 이하로 줄이면 어떨까요? 오늘도 행복한 학교 아자! 아자! 지금 코로나가 학교에 어느 학교에 퍼졌다. 교육청 산하의 어떤 컨트롤 센터, 그래서 종합대책이 신속하게 어떤 조치가 이루어지는, 뭐 위만 바라보는 교육부 어떤 지침이나 지시나 바라보는 그런 게 아니라 음. 신속한 조치가 전문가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팬데믹 상황에서 교육청 내 긴급 대응 방역팀을 구성해서 대응할 수 있도록 했으면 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학교 아자! 아자! 중요한 뭐냐면 이런 감염병 사태가 일어났을 때 또 수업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기본 조건이 갖춰져야 되는데 그게 바로 이십 명 이하. 동부 지역의 일부 학교는 이십 명 이하로 초, 중, 고가 이루어진 학교가 있습니다만은 지금 서부 쪽은 안 그렇지 않잖아요. 물론 앞으로 뭐 한 십 년 후에는 학생 수가 급격하게 줄기 때문에 아마 가능할 겁니다. 그 십 년 이내에 이런 사태가 벌어졌을 때도 좀 할 수 있도록 좀 미리미리 좀 조치를 좀 취해야 된다. 학급당 학생 수를 이십 명 이하로 만들어서 팬데믹 상황에서도 대면 수업이 가능한 학교로 만들어야 합니다. 오늘도 내일도 행복한 학교 아자! 아자!